사실 고양이는 강아지와는 다르게 스스로 그루밍을 해서 자기 관리를 하는 동물인데요. 그래서 목욕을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혹은 아예 안 시키시는 보호자님들도 계셔요. 하지만 스스로 그루밍을 잘 못해서 털 관리를 잘 못하는 고양이나 아니면 페르시안과 같은 장모종은 털이 되게 길고 모량이 엄청 많아서 잘 뭉치고 엉키는 경우를 생각보다 되게 자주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그냥 방치하면 심할 경우에는 피부병으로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밀어주는 게 좋고, 또는 이 피부병이 있어서 피부 치료 목적으로 털을 제거하시는 것이 대표적으로 미용이 반드시 필요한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 필수까지는 아니지만 고양이가 원체 털이 많이 빠지는 동물이고, 그리고 특히 털갈이 시즌이 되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빠지는 그 털을 이제 미용을 함으로써 아이들 헤어볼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보호자님들로 하여금 좀 더 쾌적한 생활을 하게 하고, 그리고 또 이제 고양이 털 알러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도 고양이 미용을 진행합니다. 대부분 그 시기에는 많이 몰리고요. 많이들 이제 몰리고, 아니면은 애초에 좀 털이 많이 빠지니까 고양이가 그래서 주기적으로 계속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럼 그 시기는 혹시 언제인가요?
보통 봄, 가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정말 이게 지역마다도 이제 가격이 뭔가 이렇게 다 다르고, 그리고 또 그 지역 안에서도 또 이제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 평균적으로 얼마예요 라고 말씀드리기가 정말 그거 한데, 보통 한 10만 원 내외인 것 같아요. 한 마리 기준에 10만 원 내외인 것 같고, 저희는 이제 단모종, 그 다음에 이제 중장모종, 그리고 장모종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가지고 받고 있습니다. <laughs>
단모종이 또 금액이 더 저렴.
아, 네, 맞아요. 네, 털이 좀 길고 그만큼 이제 좀 들어가는 시간이나 아니면 저희가 이제 난이도가 좀 높아져서 털이 짧은 애들은 잘 안 엉키는데 털이 좀 긴 애들은 잘 엉켜가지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더 이제 털이 길고 많을수록 더 비싸게 <laughs> 받고 있습니다.
사실 미용 후에 스트레스 증후군으로 인한 현상은 강아지도 마찬가지일 수 있겠는데, 미용을 하는 행위 자체가 아이에게 스트레스를 많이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미용 전후로 특이사항은 없는지 잘 관찰해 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선 미용 전에는 아이가 갑작스러운 그런 환경 변화와 그리고 미용 과정에서 심한 몸부림으로 인한 구토나 설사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 미용하기 직전에는 사료나 간식 등을 많이 섭취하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겠고요. 또한 미용 후에도 스트레스로 인해 평소와 다른 행동을 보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귀가 후에 평소 되게 잘 먹던 아이가 밥을 갑자기 먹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구석에 숨어가지고 나오지 않는다거나, 보호자님께 원래 그렇지 않던 애가 공격성을 보이고 예민하고 반대로 우울해할 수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아이 성향에 따라 안정적인 상황에서 혼자 차분하게 쉴 수 있도록 휴식 시간을 제공하시는 것이 스트레스 완화에 가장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지켜만 보라는 거는 아니고, 이러한 모습들이 하루에서 이틀 정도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3일 이상 계속 호전되지 않는다면 그때는 얼른 꼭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당부드립니다. 고양이 미용은 우선은 크게 마취와 무마취 미용 방식이 있는데요. 마취는 법적으로 수의사분들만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로 동물병원에서 이루어지고, 무마취는 이제 저희 같은 고양이 전문 미용샵에서 많이들 진행하시는 방식이에요. 아시다시피 굉장히 예민한 특성을 가진 고양이들은 구속하고 속박을 하려 하면 할수록 더 심하게 발버둥을 쳐서 고양이들과 저희 미용사 둘 다 자칫 위험한 상황이 펼쳐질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미용 거부가 정말 정말 심한 아이에게는 마취 미용을 진행하는 것이 더 나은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마취를 안 하고도 미용을 되게 잘 받아주는 아이들도 되게 많거든요. 되게 정말 착하고 얌전하고 순한 아이들은 굳이 마취 미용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노령묘나 아니면 아이들 신체의 특성에 따라서 마취하는 것 자체가 되게 신체에 큰 위험 부담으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무마취 미용이 더 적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취를 하면 안 된다 보다는 좀 마취가 좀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이제 그런 케이스가 있는데, 주로 좀 나이가 많은 아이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몸무게가 너무 작게 나가서 이제 좀 위험한 친구들, 아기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제 아니면 신장이나 간 이런 게 안 좋은 애들은 사실 이제 마취할 때 다 검사를 하고 들어가기는 하지만 마취라는 것 자체가 이제 전신 마취이기 때문에 이제 좀 많이 위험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마취를 최대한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여나 마취로 인한 이제 부작용이 너무너무 걱정되신다거나 아니면 기저질환이 있어서 우리 아이는 좀 마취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는 이제 무마취로 진행을 하고, 아이 특성이나 이제 성향 그런 거에 따라서 저희 1인 미용도 가능하고 아니면 이제 안전하게 2인으로도 같이 이게 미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천안에 있는 저희 미니마니몽 미용실은 고양이 무마취 전문 미용실이기도 하고요. 아이 성향이나 특성에 따라서 안전하게 미용이 가능하니 저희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